저희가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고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을 주시며 가라사대 받아 먹으라 이것이 내 몸이니라 하시고. 안녕하십니까? 똘똘한 집사될까 유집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성찬의 의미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살기 위해서 먹어야 한다는 말은 삼척동자도 아는 사실입니다. 죽지 않으려면 먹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죽음이란 무엇인가요? 죽음이란 몸과 영혼이 분리된 상태입니다. 이 말에 동의한다면 살아있는 상태는 몸과 영혼이 연결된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몸과 영혼이 계속 연결된 상태에 있게 하려면, 즉 생명을 유지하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답하기 전에 먼저 이런 물음이 필요합니다. 몸과 영혼을 연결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음식입니다. 음식이 몸과 영혼을 연결한다는 근거는 당연히 음식을 먹으면 살아있는 상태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음식을 먹어야만 생명을 유지한다는 것은 누구나 경험을 통해 무의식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음식이란 무엇입니까? 음식은 먹거나 마실 수 있는 모든 것을 가리킵니다. 대부분 문화에서는 음식을 원재료 상태로 먹기보다는 요리 또는 조리를 거쳐 먹습니다. 다양한 문화만큼 음식 조리법, 선호식품 따위도 다양하게 분화되어 있습니다. 종교나 사회적 관념은 어떤 식품 또는 음식의 섭취를 제한하거나 권장합니다. 어떤 문화권에서는 타 문화권에서 혐오하는 음식을 좋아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서는 개고기 먹는 것에 큰 거부감이 없지만 서양에서는 개고기 먹는 것을 극도로 혐오합니다. 그런데 그 어떤 것보다 끔찍하고 혐오스러운 것을 먹고 마시는 집단이 있습니다. 이 집단은 이천 년이 넘게 식인종처럼 사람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사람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이 집단은 지금도 여러분 주위 곳곳에 엄연히 존재합니다. 여러분 자신이 이 집단에 소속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집단은 초기에 불과 열두 명으로 시작했습니다. 이 집단이 살을 먹고 피를 마시기 시작한 것은 이 집단을 만든 사람이 스스로 자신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은 자신을 가리켜 인자, 즉 사람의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를 따르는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내 안에 있고 나도 그 사람 안에 있다. 라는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그 당시 사람들은 이 말이 도대체 무슨 뜻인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사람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라는 것인지 알 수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어느 날 큰 다락방에서 제자들과 의미 있는 식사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가 내일 죽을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식사 도중에 이 사람은 떡을 떼어서 이것은 내 몸이다 라고 말하고 제자들이 먹게 했습니다. 그리고 포도주를 잔에 담아 제자들에게 주면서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라고 말하면서 제자들이 마시게 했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접하신 분들은 설령 기독교에 관심이 없더라도 이 사람이 예수이고 그 집단을 구성하는 사람들은 베드로를 포함한 열두 명의 제자라고 짐작할 것입니다. 그런데 궁금한 것은 예수님은 왜 자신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라고 했을까요? 스스로 음식이 되어 먹는 사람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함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제가 감당하기가 좀 버거울 정도로 상당히 심오하므로 이미 알려진 내용만 살펴보겠습니다. 가톨릭 교회를 포함한 기독교 교회는 자신의 살과 피를 먹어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성찬이란 의식을 행하고 있습니다. 가톨릭 교회에서는 신부가 떡과 잔을 들어 축복할 때 그 순간 성령 하나님의 힘으로 떡과 포도주가 예수님의 살과 피로 된다는 화체설 또는 실체 변화설을 믿고 성찬을 행합니다. 개신교의 루터 교회에서는 성찬 시 믿음에 의해서 떡과 포도주 속에 예수님께서 실제적으로 임재하신다는 공재설을 믿고 성찬을 행합니다. 그 밖의 개신교 대부분 교회에서는 성찬 시 예수님께서 영적으로 임재하신다는 영적 임재설을 믿고 성찬을 행합니다. 영적 임재설에 따르면 오직 믿음으로 성찬을 먹을 때 예수님이 영적으로 임재하셔서 영혼의 양식이 된다고 합니다. 성찬에 대한 이론이 다양한 이유는 기독교 신앙에서 성찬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성찬은 도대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줄까요? 실로 엄청난 유익을 줍니다. 성찬 이론에 근거하면 기독교는 예수님을 먹는 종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기독교는 실제적입니다. 현학적이 아닙니다. 자신의 살과 피를 먹으라고 한 예수님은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와 같은 성인들과 차원을 달리합니다. 알렉산더, 징기스칸 같은 정복자들과도 차원을 달리합니다. 이들은 스스로 죽어 자신의 살과 피를 음식, 즉 영적인 음식으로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많은 일을 했고 많은 말을 남겼고 많은 땅을 정복했지만 자신의 살과 피를 영적으로 먹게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만 자신의 살과 피를 먹게 하여 지금도 개개인의 삶에 직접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음식이 되려면 먼저 죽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경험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쌀이 죽어야만 밥이 됩니다. 밀이 죽어야만 빵이 됩니다. 배추가 죽어야만 김치가 됩니다. 배추를 소금에 절여 죽인다 라는 표현에서 배추가 죽어야만 김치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가축이 죽어야 고기가 됩니다. 포도가 으깨어져 죽어야만 포도주가 됩니다. 음식이 우리 몸속에 들어오려면 먼저 죽어야 합니다. 우리는 죽은 것을 통해 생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죽음은 죽은 것을 먹어야 피할 수 있다라는 사실은 일종의 아이러니입니다. 예수님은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라는 말씀을 하시고 친히 음식이 되기 위해 십자가에서 살이 찢기고 피를 흘리면서 죽으셨습니다. 죽지 않고는 음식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연사한 가축의 고기는 고기로서 가치가 없습니다. 도살당한 가축의 고기라야 가치 있는 고기입니다. 예수님은 어린 양이 도살당하듯이 죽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진정한 음식이 되기 위해 스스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에게 어떤 효력이 있기에 예수님은 자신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라고 말씀하신 것일까요? 예수님은 유일하게 죄가 없으신 깨끗한 분입니다. 반면에 모든 인간은 죄로 더럽혀진 타락한 존재입니다. 더러움은 깨끗한 것으로만 씻겨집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죄를 씻겨주기 위해 죽으셨고 예수님의 죽음으로 죽음의 세력이 힘을 잃었다라는 것이 기독교의 공식입니다. 그런데 죄가 없으신 유일하게 깨끗하신 예수님의 죽음이 어떤 방식으로 인간의 죄를 씻긴다는 말입니까? 이 질문에 답하기 전에 약간의 배경 지식이 필요합니다. 우리 몸은 좋은 음식을 먹으면 좋아지고 나쁜 음식을 먹으면 나빠집니다. 몸이 좋아지고 있으면 그 이유 중 하나가 먹는 음식이 좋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몸이 나빠지고 있으면 그 이유 중 하나는 먹는 음식이 나쁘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햄버거와 같은 패스트푸드는 좋지 않은 음식입니다. 그 이유는 햄버거를 많이 먹으면 몸이 나빠지기 때문입니다.
패스트푸드가 몸에 좋지 않은 다른 이유는 음식의 가장 중요한 재료가 시간이라는 사실을 외면하기 때문입니다. 음식의 가장 중요한 재료는 시간입니다. 많은 시간 정성을 들인 음식치고 몸에 나쁜 음식 없습니다. 오랜 시간 숙성된 포도주와 발효식품이 좋은 예입니다. 많은 시간 정성을 들인 좋은 음식을 먹으면 장수하는 이유가 그 음식에 담긴 시간을 몸에 저축하기 때문입니다. 채소 및 과일 같은 자연식품은 좋은 음식입니다. 그 이유는 이들 자연식품을 먹으면 몸이 좋아지기 때문입니다. 자연적으로 자란 재료를 사용한 식품 또는 화학적인 농약이나 약품을 사용하지 않고 만든 자연 그대로의 식품이 몸에 좋습니다. 반면에 화학약품을 사용하여 인위적인 방법으로 가공 처리된 가공식품은 몸에 좋지 않습니다. 왜 인위적으로 가공된 식품은 나쁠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중 하나는 인간의 본성적인 죄 때문입니다. 죄는 헬라어로 하말티아입니다. 하말티아는 과녁을 마치지 못하고 빗나간다라는 뜻입니다. 기독교에서 죄는 하나님의 뜻에 맞추지 못하고 탈선한 행위로 봅니다. 죄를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탈선한 행위로 볼 때 죄는 더러운 것입니다. 더러운 것은 무언가가 있을 자리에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방금 지은 밥이 거실의 카펫에 쏟아지면 카펫이 아무리 깨끗해도 카펫과 밥 모두 더럽혀집니다. 밥이 있을 곳은 밥그릇입니다. 침이 입 안에 있을 때는 유익한 작용을 하지만 입 밖으로 뱉어지면 그 자체가 더러울 뿐 아니라 주변까지 더럽힙니다. 유조선의 원유가 바다로 유출되면 바다를 더럽힐 뿐만 아니라 원유 자체도 더럽혀집니다. 인간의 마음이 하나님께 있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고 하나님과 떨어져 있으면, 인간의 마음이 있을 자리에 있지 않으면 이것이 죄라는 것이 기독교 관점입니다. 기독교에서 죄는 거룩하지 않은 근원, 인류 조상인 아담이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한 것에서 시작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죄는 강물처럼 모든 세대의 인류에게 흘러내려 가면서 이 더러운 강물에 접촉하는 모든 사람과 사물을 부패시키고 있습니다.
더러운 것은 씻어내야 합니다. 더러운 것은 제거 혹은 분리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더러웠던 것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더러운 그릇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옷에 얼룩이 묻어 있으면 이 옷은 정상적인 복장으로 착용 못합니다. 거울이 더러우면 사람의 모습을 완전하게 비춰주지 못합니다. 그릇과 옷과 거울이 더러우면 물로 씻거나 닦아내야 합니다. 더러운 것을 씻거나 닦아내는 물은 깨끗해야 한다는 것은 상식입니다. 더러운 물로 더러운 그릇을 씻으면 그릇은 이전보다 더 더러워집니다. 더러운 헝겊으로 거울을 닦으면 거울은 더 더러워집니다. 더러운 것은 깨끗한 것에 의해 씻겨지거나 제거되어야 합니다. 물건이 더러우면 깨끗한 것으로 씻으면 되지만 인간의 영혼이 더러우면 무엇으로 씻어야 할까요? 인간은 현재 완전한 상태에 있지 않습니다. 성경에 따르면 인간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인간은 죽는다는 점에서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인간을 완전하게 창조하셨습니다. 인간은 완전하게 창조되었지만 완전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창조주 하나님이 정해놓은 법을 지켜야 했습니다. 이것은 일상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를 장시간 제대로 사용하려면 컴퓨터 제조사가 만든 사용법을 지켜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창조주가 정한 법은 성경에 기록된 바와 같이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창조주가 정해놓은 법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는 죄를 짓고 말았습니다. 이 죄로 인해 인간의 완전한 상태는 부패하였고 더럽혀졌습니다. 죄를 짓기 전에 인간에게는 좋은 것, 선한 것만 있었습니다. 그러나 죄를 짓는 순간 인간의 좋은 것, 선한 것들은 부패하고 더럽혀졌습니다. 이런 점에서 이원론의 오류를 지적한 기독교 변증가 씨에스 루이스의 말이 옳습니다. 이원론은 모든 것의 배후에 선과 악이라는 두 개의 독립적인 힘이 있으며 우주는 이 두 힘이 끝없이 싸우는 전쟁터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이에 반해 씨에스 루이스는 악은 좋은 것 또는 선한 것이 부패한 것이고 악은 원형이 아니라 원형에 기생하는 것이며 악이 악을 행할 수 있는 능력, 즉 결단력, 영리함, 배짱, 멋진 외모 등은 선에서 온다라고 주장합니다. 죄로 인해 인간은 부패하고 더럽혀졌고 악해졌습니다. 따라서 죄만 씻어내면 개인의 문제와 인류의 문제를 해결할 희망이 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어떻게 인간의 죄를 씻을 수 있을까요?
인간의 죄를 씻기 위해서 먼저 죄가 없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마치 더러운 그릇을 씻기 위해서 깨끗한 물이 필요한 것과 같습니다. 기독교에서는 예수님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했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인간의 죄를 씻었다고 합니다. 기독교에서는 이것을 좋은 소식, 복음이라고 하며 믿음으로 효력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것이 실제이고 사실이라면 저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복음을 믿고 싶을 것입니다. 복음이 실제이고 사실이라면 복음을 누구나 믿어야겠지만 문제는 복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기 쉽지 않습니다. 복음의 역사적 사실이 현실로 다가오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제 복음을 현실로 체험하기 위해 예수님의 죽음이 어떻게 죄를 씻는지 알아봐야겠습니다. 우리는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현실 생활에서 겉으로 드러난 죽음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질병, 노화, 사고 등등이 그것들입니다. 질병, 사고, 노화는 죽음의 표면적인 원인에 불과합니다. 죽음의 진짜 근본 원인은 죄입니다. 죽음의 진짜 원인이 죄라면 죄를 씻음으로써 죽음은 사라질 수 있고 적어도 죽음을 멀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죄를 씻어내면 현대의학이 정복하지 못한 암과 같은 질병도 제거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제가 죄를 씻어내면 암을 제거할 수 있다고 단언하지 못하는 이유는 제가 실질적으로 그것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죄를 씻어내면 우리는 죄를 짓기 이전처럼 완전해질 것입니다. 완전하면은 논리상 질병이 포함될 수 없습니다. 완전하면은 죽음이 배제됩니다. 죄를 씻어 완전해지려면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죄가 없는 깨끗한 것이 필요합니다. 이는 더러운 그릇을 씻기 위해서는 깨끗한 물이 필요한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인류의 조상 아담이 지은 죄로 더럽혀졌기 때문에 죄를 씻을 수 없습니다. 더러운 것으로 더러운 것을 씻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죄가 없으시고 완전하게 깨끗하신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지식적, 이론적이 아닌 현실적, 실제적으로 씻기 위해 자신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왜 그런 끔찍한 말씀을 하셨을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의식인 소위 성찬을 행하는 모습 때문에 고대 로마 사람들은 한때 기독교인들을 식인종이라고 오해했습니다. 그런 오해 때문에 수많은 기독교인이 박해를 받았고 실제 수많은 기독교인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이런 사실은 역사에 기록되어 있어 마음만 먹으면 쉽게 확인 가능합니다. 예수님은 초기 기독교인들이 성찬의식 때문에 식인종이라는 오해도 받고 박해와 순교를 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굳이 왜 자신의 살과 피를 먹으라고 했을까요? 식인종이라는 오해와 그로 인해 목숨을 잃는 위험성보다 더 큰 무언가 중요한 것이 있기 때문 아니었을까요? 죄를 현실에서 실제로 씻어내기 위해서 그러신 것이 아닐까요? 죄가 없으심으로 유일하게 깨끗하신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을 때만 우리 몸에 스며있는 더러운 죄가 씻겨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계시지 않은데 어떻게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생전에 떡과 포도주를 자신의 살과 피라고 상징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상징하신 떡과 포도주를 볼 때마다 예수님의 살과 피의 실체가 거기에 있다고 생각하고 믿음으로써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되기 위해서 죽으셔야 했습니다. 예수님이 음식이 되기 위해 죽으신 것은 인간의 이성으로 이해하기보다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믿음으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으면 믿음의 작용 때문에 죄가 씻겨짐을 체험한 사람들이 세계 각처에 수도 없이 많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그런 사람들을 책에서 또는 직접 만날 수 있습니다. 성찬을 예수님의 살과 피라는 믿음을 가지고 먹으면 우리의 살과 피도 예수님의 살과 피로 교체되어 우리 몸도 예수님의 몸처럼 순결하게 변화될 것입니다. 영혼 또한 예수님의 죄가 없는 깨끗한 영혼처럼 변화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음으로써 영혼 또한 깨끗해질 수 있다는 근거는 음식을 예수님의 살과 피라고 믿는 근원이 영혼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믿음을 생성하기 위해서는 믿음의 밭인 영혼이 먼저 깨끗해져야 합니다. 영혼이 깨끗해지기 위해서는 몸을 깨끗이 하기 위해 몸이 깨끗한 존재가 필요했듯이 영혼이 깨끗한 존재가 필요합니다.
영혼에 죄가 없는 존재만이 죄로 더럽혀진 인간의 영혼을 깨끗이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영혼만이 순결한 영혼입니다. 죄로 더러워진 인간의 몸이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음으로써 깨끗해지듯이 죄로 더러워진 인간의 영혼도 예수님의 영혼을 먹어야만 깨끗해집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영혼을 어떻게 먹을 수 있을까요? 음식을 먹으면 소화기관에서 소화되어 몸에 흡수됩니다. 영혼의 음식은 생각으로 먹습니다. 영혼의 음식을 생각으로 먹으면 마음에서 소화되어 영혼에 흡수됩니다. 음식이 되기 위해서는 죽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영혼의 성찬이 되기 위해서는 생각의 대상이 되는 존재가 나를 위해, 나의 영혼의 성찬이 되기 위해 죽어야 합니다. 살아있는 존재는 영혼의 음식이 될 수 없습니다. 영혼의 성찬이 되기 위해서는 가축이 도살당하듯이 우리를 위해 죽은 존재여야 합니다. 세상에 그런 존재가 있을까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 영혼의 음식이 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죽으신 분입니다. 이 때문에 성경에서는 예수님을 비유적으로 거룩한 제물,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도 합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 영혼에 스며있는 죄를 씻기 위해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을 생각으로 먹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영혼을 먹는 구체적인 방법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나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음을 고백하고 마음속에 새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셨다면 예수님의 죽음은 사실 나의 죽음입니다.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죽으신 예수님의 죽음이 곧 나의 죽음이라고 고백하는 것이 생각으로 예수님을 먹는 방법입니다. 생각으로 예수님을 먹으면 마음은 예수님으로 채워집니다. 예수님이 마음에 채워지면 마음의 소화작용 때문에 우리 영혼은 예수님의 영혼으로 교체되어 깨끗하게 됩니다. 결국 예수님의 죽음을 생각으로 먹으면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에서 부활하셔서 우리를 예수님과 같은 존재로 변화시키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변화되면 우리는 땅의 능력이 아닌 하늘의 능력으로 살게 됩니다. 우리의 영혼육이 예수님을 먹음으로써 죄가 없는 깨끗한 상태로 변화될 때 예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영이 충만하면 우리는 아담이 타락하기 전의 상태였던 완전한 존재가 됩니다.
이런 상태는 죽기 전에 이루어지지 않고 죽음 이후의 세상에서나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날마다 예수님을 먹는 사람에게 지금 이 세상과 죽음 이후의 저 세상은 별로 큰 차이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먹는 사람에게는 죄가 없고 죄가 없는 사람에게는 죽음의 세력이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할 수 있는 한 완전한 삶을 살기 위해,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완전한 몸을 회복하기 위해 생활 속에서 음식을 먹을 때마다 실제로 예수님을 먹는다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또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죽음을 생각으로 먹음으로써 우리 영혼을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인간의 죄로 말미암은 개인과 인류의 모든 곤경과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더 늦기 전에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똘똘한 집사될까 유집사였습니다. God bless you. 샬롬.